어, 안녕하세요. 닥신TV 신재혁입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제가 삼만 구천육백 원 주고 구입한 구두를 보여드릴 거고요. 저는 옛날서부터 금강제화 구두를 이용해 왔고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. 저는 뭐 사실 비싼 구두 자체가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서 어, 저렴한 구두를 늘 이용해 왔고, 아예 싸구려를 사는 거는 조금 불안하고, 그래도 어느 정도 믿을 만한 브랜드에서 싸게 나오는 걸 사면 그냥 어느 정도 대량 생산에 의해 싸진 거고 그 퀄리티도 믿을 수 있고 뭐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해서 늘 그렇게 해왔고요. 옛날에는 이제 현대백화점에서 세일할 때 금강 그쪽에 가가지고 구두를 구경한 다음에 거기 직원한테 물어보죠. 이 주변에 구두표 파는 데 어딨냐고 물어보면 직원이 잘 대답 안 해줍니다. 금강 구두를 판매하는 곳에서는 삼 분 거리 안에 반드시 구두표 파는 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구두표를 사갖고서는 다시 이제 매장에 가서 그 구두표를 내면 기본적인 할인가에 구두표 할인가까지 해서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게 구두를 구입할 수 있죠. 옛날에는 그렇게 했는데 그것도 이제 옛날 얘기고요. 금강제화 홈페이지 금강몰에 가면 은근히 좀 싸게 판매합니다. 자, 아울렛으로 가시면 항상 낮은 가격 순으로 나열을 합니다. 그럼 제일 저렴한 금강제화 구두가 육만 삼천 원이네요. 자, 육만 삼천 원짜리 구두, 뭔가 좀 가격이 만족스럽지가 않아요. 조금 더 저렴했으면 좋겠는데 디자인은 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. 무조건 가격 순으로 구입합니다. 자, 근데 사이즈도 이백사십오밖에 없어요. 육만 삼천 원 가격도 마음에 안 드는데, 아, 역시 싼 거는 사는 게 쉽지 않구나 싶은데 보니까 그냥 아울렛이 아니고 일반 쪽으로 가서 그래서 낮은 가격 순으로 나열을 하면 이렇게 나오죠. 야, 삼만 구천육백 원짜리 구두가 있습니다. 이 두 개인데 아무거나 삽시다. 자, 이 구두가 있는데 얘는 사이즈가 없네. 얘도 사이즈가, 얘는 사이즈가 하나 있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있는 거 구입하시면 됩니다. 됐어요. 저는 이제 삼만 구천육백 원에 이 둘 중에 뭘 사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하여간 제가 원하는 사이즈가 있어서 구입을 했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보시면 삼만 구천 원대의 구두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구두 질이 어떠냐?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구두를 구입해 왔는데 보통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신습니다. 제가 지인 중에 이제 미국 살다 온 친구인데 아주 유복한 친구고 고급스러운 구두, 고급스러운 양복 뭐 이런 것들 되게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서 제가 그 친구한테 물어본 적이 있어요. 얘가 진짜 비싼 구두 돈같이 한다고 생각하냐 그랬더니 친구 얘기가 아 진짜 돈같이 그냥 무조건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뭐 조예가 있고 관심이 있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혀 관심이 없고 전혀 조예도 없고 비싼 구두를 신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게 뭐가 나쁜지 자체를 모릅니다. 운동화는 나이키를 좋아하고 운동화는 나이키에서도 예쁜 것들을 좋아합니다. 안 예쁜 건 안 신어요. 까다로운데 정장 구두는 그렇게 비싼 거를 하나 싼 거를 하나 저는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하는데 차이가 난다고는 하네요. 관심 있는 사람들은. 역대 구입 내역이 뜨는데 저도 궁금해서 봤어요. 이천십 년도에 칠만 오천 원짜리 뭐 이렇게 캐주얼화를 샀고요. 이천십일 년도에 뭐 캐주얼화 이렇게 생긴 거 샀었고, 이천십삼 년도에 칠만 오천 원, 이천십오 년도에 육만 구천 원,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도에 육만 오천 원, 이천십오 년도에 육만 오천 원, 이천십오 년도에 오만 팔천 원, 이천십칠 년도에 오만 원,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이십팔일 날 며칠 전에 삼만 구천육백 원짜리. 그러니까 제가 점점 망해가고 있는 게 느껴지시나요? 칠만 오천 원, 팔만 원, 칠만 오천 원, 육만 구천 원, 육만 오천 원, 육만 오천 원, 오만 팔천 원, 오만 원, 삼만 구천육백 원까지 내려왔습니다. 아, 그러고 하도 가격이 저렴해서 그냥 무슨 레노마 남성 스니커즈 뭐 이렇게 생긴 거 한번 사봤는데 그냥 한번 사봤습니다. 사만 칠천 원인데 가격이 저렴해서 사봤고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금강제화에서도 자기네들 몰에서는 이제 사람들이 접근을 안 하니까 오픈마켓 같은 데다 올립니다. 그래서 오픈마켓에다가 뭐 사만 원, 오만 원대에 가끔씩 올라오죠. 이런 식으로 제가 저렴하게 구입하는 몇 개 몇 개 사이트가 있는데 대표적인 거 하나가 또 크락스입니다. 크락스도 크락스 홈페이지 자체에 들어가면 아울렛이라는 카테고리가 있고요. 그쪽으로 가면 의외로 저렴합니다. 항시 세일하고 있고요. 지금 한번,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이제 이렇게 생긴 구두고요. 보시면 뭐 멀쩡하게 생겼습니다. 가죽이 약간 그냥 비닐 같은 느낌이거든요. 싸구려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 진짜 가죽은 가죽일까? 나도 의문인데. 그럼 제품 소재가 소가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죽인가 봐요. 바닥에도 쿠션이 조금 있어요. 뭐 괜찮습니다. 제 사실 구두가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지금 원래 신고 있는 거죠. 원래 신고 있는 건데 이제 보니까 두 개가 똑같네요. 똑같은 건데 요건 제가 예전에 한 오만 원쯤에 구입했고 요거는 조금 더 할인율이 높게 구입해서 지금 삼만 구천 원대에 구입을 한 겁니다. 하나 더 구입한 이유는 하나는 이제 제 직장 근처에 갖다 놓고 하나는 서울집에 갖다 놓으려고 구입을 했고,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면 저거 무슨 서민 코스프레 하는 거 아니냐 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서민 코스프레가 아니에요. 나는 내가 비싼 구두에 관심이 없고 그냥 나는 내가 늘 저렴한 구두를 늘 구입해왔고 뭐 비싼 구두 자체에 아무런 가치관이 저한테는 없습니다. 뭐 코트를 삼백만 원짜리 사고 뭐 이런 거는 차라리 관심이 있을지언정 뭐 구두는 전혀 관심이 없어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구입하는 몇 가지 물건들을 또 나중에도 한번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말 아주 질이 좋아요. 아주 질이 좋아서 야 진짜 이걸 어떻게 삼만 구천육백 원에 이런 물건을 만들어낼까 싶을 정도로 좋습니다. 닥신티비는 금강제화랑 지금 협약을 맺고 같이 이런 상품을 이제 마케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고요. 그냥 저 혼자 일방적으로 그냥 추천하고 있는 겁니다. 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